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중령입니다. 오늘은 아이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포켓몬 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포켓몬 빵이 엄청 대박을 쳐가지고 한 개에 1,500원짜리 빵이 학생들 사이에서 몇만 원씩에 통용이 되고 있고 편의점에 가도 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제가 편의점에 가서 포켓몬 빵을 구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컨텐츠를 찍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다 함께 가보시죠.
아,
안녕하세요. 아니,
찾아오셨어요?
유튜브 찍고 있는데,
네.
포켓몬빵 <laughs> 구하기가 힘든가요? 네?
네.
아, 진짜예요? 아, 이게 얼마나 힘들어요?
하루에 하나 정도밖에 안 들어와요. 하나.
애들 얘기 들어보니까, 한 1,500원짜리 빵이 막, 몇만 원씩에 막 이게 서로 통용되고 막 이런다고 하던데, 맞나요? 여기 뭐 사람들이 줄 서러 와요?
저희는 이제 물건이 한 9시, 10시 저녁에 들어오는데, 들어오기 1시간 전에 줄 서 계시는 분들 계시고.
네. 헐. 자, 여러분들 그러면 빵을 한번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빵매대인데요. 빵, 어? 자, 여기, 야, 포켓입니다, 포켓. 이게 로켓단 빵인데, 네, 여기 있거든요. 네. <laughs> 찾았습니다.
잘 생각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계산을 제가 페이로 휴대폰으로 결제를 해야 돼서 요거 하고, 아, 잠깐만. 아, 현금이 있습니다, 마침. 얼마죠?
1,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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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이거 봉다리에 좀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포켓몬빵을 하나 구입했으니까 집에 가서 안에 과연 어떤 스티커가 들어있는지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포켓몬빵이 스티커 때문에 희소가치가 있는 거라고 하고요. 빵마다 랜덤으로 스티커가 들어있어서 아이들이 그 스티커 모으는 것 때문에 빵을 이렇게 어렵사리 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포켓몬빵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편의점에서 집이 겁나 가깝습니다. 100m 정도 되나? 걸어서 5분도 채 안 걸리는 거리예요. 정말 가깝죠? 빵 구하러! 빵 구하러! 포켓몬 빵! 요즘에 뭐 난리 치고 있다 그래가지고.
아, 이게 찾아다니는 거?
예?
포켓몬빵 구해, 어떻게 구하잖아.
포켓몬 빵 하나 구했어요.
어떻게 구했어요?
예? 하나 구해왔잖아. 지금 그래서 영상 찍고 있어, 지금. <laughs> 요즘에 난리 치길래 하나 구했어요, 여기 포켓몬 빵.
와, 그 새벽에 애들.
이게 그렇게 유명한 거야?
예.
애들 그 잠옷 받으면 그냥, 와, 밤늦게 특히나 그 편의점.
아, 그러니까 이거. <laughs>
줄 서 있어, 줄 서 있어.
이거 먹으려고.
아, 이거 포켓몬 빵. <laughs> 또 어디가? 술 사러? 아, 깜짝 출연 한번 해.
아니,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나는 매스컴 타면 안 돼. <laughs>
뭐 마스크 다 쓰고 있는데 뭐.
짜잔! 아까 구해온 포켓몬 빵인데요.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 요거 언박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볼게요. 짜자자잔. 빵을 까니까 이렇게 초코롤 케이크 두 개가 들어있고요. 위에 스티커가 있습니다. 스티커가 중요하대요. 그래서 스티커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꼬렛이네요. 꼬렛. 저는 이거 캐릭터를 잘 몰라서 꼬렛이 유명한 캐릭터인지 모르겠는데요. 꼬렛이라는 캐릭터가 들어있고요. 기존에 스티커가 한 장 더 있었어요. 카드가 한 장 더 있었는데 크랩이라고 하는 요 카드가 있어서 이렇게 크랩, 꼬렛 이렇게 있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 로켓단 빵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우리 딸아이가 구해온 건데요. 딸이 이거 까서 스티커 확인해도 된다고 하니까 요것도 한번 까볼게요. 자, 깝니다. 짜자잔. 이것도 마찬가지로 롤케이크 두 개하고 스티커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스티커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이건 어떤 스티커가 또 들어있을까요? 자, 짜자자자자잔. 114번. 네, 번호가 다 있네요. 덩쿠리. 네, 덩쿠리라는 캐릭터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협찬해준 우리 딸 감사하고요. 요거는 다시 잘 넣어가지고 딸한테 전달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빵은 하나만 맛을 봐도 되니까 제가 빵을 아주 좋아하진 않아서 요것도 빵 맛만 좀 보고 다 먹기는 좀 그렇고요. 반만 잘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르니까 여기 초코크림이 들어있고요. 빵이 롤로 이렇게 말아져 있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초코빵인데 안에 초콜릿 칩이 들어있어요. 아주 달지 않고 맛있네요. 빵은 그냥 유명 제과점 빵 맛하고 비슷비슷한데 아이들이 열광하는 이유는 아마 이 스티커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초콜릿 빵이라서. 자, 여기까지 포켓몬 빵 브라운 로켓단 초코볼 두 봉지 unboxing 영상이었고요. 제가 집에 미군 전투식량이 되게 많습니다. 예전에 연합훈련 할 때 미군한테 직접 받은 건데 유통기한이 무지 길다 그래가지고 안 까고 가지고 있는 전투식량들이 꽤 많아요. 다음에 차차 기회가 되면 그 미군 전투식량도 unboxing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은 잠깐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13번인데 치즈 tortellini vegetarian, 아마 vegetarian이 채식주의 뭐 이런 거니까 요건 고기가 없고 야채 위주로 된 뭐 어떤 치즈가 가미된 식량인 것 같아요. 13번 메뉴입니다. 그리고 요건 12번 메뉴인데요. Spicy penne pasta vegetarian 이렇게 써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이것도 채식주의 위주인데 좀 spicy hot, 좀 매운 그런 파스타가 들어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12번이고요. 이건 17번 메뉴인데요. Pork sausage patty maple favorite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소세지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뭐 패티가 들어있고 메이플 시럽에 어떤 가미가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17번 메뉴입니다. 자, 그리고 이건 24번 메뉴인데요. Southwest Style Beef and Black Bean, 뭐 검은콩이 있는 것 같고요. Beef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건 고기가 들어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Southwest가 남서부인가요? 남서부의 어떤 스타일의 고기가 가미된 그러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24번 메뉴고요. 요건 12번 메뉴인데요. 이거 되게 복잡하네요. Penne with vegetable sausage crumbles in spicy tomato sauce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vegetable이니까 vegetable 야채 소세지하고 뭐 crumble spicy 좀 매운 토마토 소스가 가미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12번 메뉴고요. 네, 마지막으로 18번 메뉴인데요. Beef ravioli in meat sauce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beef니까 네, 뭐 채식 그런 게 아니고요. 소고기가 들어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아, 요렇게 제가 이제 미군 전투식량을 보유하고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unboxing도 제가 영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구독자 10,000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10,000명 감사 영상을 제작 중에 있는데요. 그 영상 편집해서 업로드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예비역 육군 중령의 신분으로서 다시 재입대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한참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 때문에 국가의 어떤 법을 어기고 범법을 해가면서 참전을 하는 그런 좀 좋지 않은 사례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합법적으로 재입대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생겨서 제가 이제 거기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일단 중령 계급에서는 전국에서 한 명을 선발하는데요. 제가 거기 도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가 나오면 그거와 관련된 영상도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 안녕.